야고보서 3장 말씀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이온 몸도 굴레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을 입에 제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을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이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받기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는 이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현은능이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셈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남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구냐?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오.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이로부터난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간용하고, 양순하며, 극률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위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